못 걷겠어요?
응.
거기 앉아 계세요.
아, 나 좀 와보줘.
아니, 어디로 보죠, 누나.
아, 아, 아,
아, 아, 아니, 누나! 아니, 그 뭐예요, 그게? 아니, 어디, 아, 누나. 아, 이걸 어떻게 속아? 아, 아니, 나.
아.
아, 누나, 이걸 어떻게. 아, 누나가 생각해도 이게 기가 막힌 웃음이 나오는 건데 이걸 어떻게 속아?
내가 웃는 걸로 보여?
아, 이거, 아, 이게 웃는 거지?
나 울고 있어.
아, 누나도 기가 막혀서 웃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야, 눈물 안 보여?
아, 전혀 안 보이는데, 누나?
아, 너 이러는 줄 몰랐어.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너 진짜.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누나?
아, 잠깐만.
아, 아, 누나!
너 잠깐만 와보라니까. 어쩜 그럴 수가 있어?
아, 누나! 아, 누나!
아, 아!
아, 누나!
이번엔 진짜야.
아니.
이번 진짜 인대가 나갔어.
아, 누나. 아니, 무슨, 무슨 시대가 나가, 누나. 아, 이거, 이거. 이거 어쩔 수, 아니, 아, 누나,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아, 왜 이래?
아, 누나, 이건 어쩔 수가, 아. 아니, 이건 또, 이건 또 뭐야, 누나. 아, 이건 뭐야, 또, 누나.
아, 다리야. 여기 낑겼어.
안 꼈어, 누나. 내가 봤어. 안 꼈어.
좀 잡아줘.
아, 아, 어디, 어디? 아니, 지금 뭐야? 아, 누나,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누나?
잠깐만 열어봐.
아니, 누나, 그러니까 서로 우리는 석진이 형 누가, 누나가 뛰었든 내가 뛰었든 석진이 형을 뛰었으면 그걸로 일단 일 라운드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금 나눠 가져.
어딜요? 아니, 참, 누나, 잠깐만. 아니, 아니, 금이 지금, 아니.
아니, 내가 녹여서 목걸이 해줄게. <laughs>
아니, 누나, 진짜. 아니, 누나, 그러니까 우리 형사잖아. 우리 같은 형사팀이니까 일단 저쪽 팀을 다 아웃시키고, 그 다음에 하자고요.
너부터 아웃시키고 싶어.
아니, 누나. 아니, 정말. 아, 누나 진짜 장난 아니네, 정말.
나 장난 아니야.
아니, 이게, 뭐, 아니, 이게 뭐야.
몰라.
아니, 싸우지 마.
다 놓쳐버렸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너 때문이야.
아니, 나 때문이 아니야, 누나.
너 때문이야.
아니, 나 때문에.
내놔. 내 금.
몰라. 아니, 잠깐만. 아니, 누나. 아니. 왜?
날 꽉 잡았어.
아, 아니, 누나. 나 일단 그냥 갑니다. 나 누나 몰라. 어? 누나, 나 그냥 가. 누나 이때 말다 그냥 치고 갈 거야. 어.
진짜?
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룰도 모르겠고 왔는데 제작진 정말 잡으려는 너가 먼저 가버리고 누나는 지금 이 나이에 시집도 못 가고.
아니, 누나. 아, 예. 아니, 너무 멀리 가버리면. 누나 꼭 취직하세요. 누나 꼭 취직하세요.
맨날 못한다고 아까도 하자마자 퍼져 죽게 되더니 저렇게 뛰어다니는 거 봐. 나 진짜 별명이 엄살이라니까, 엄살.
엄살.
아, 엄살. 내 별명 줬어, 이번에요. 어, 무섭다. 꿈에, 꿈에 나타날까 무섭다. 머리, 머리 저렇게 치달리면서 막 그냥, 막, 어우, 나 꿈에 나오겠어. 내, 내가 재석, 재석 씨 입장에는 난 정말. 내가, 내가, 내가 들어갈게. 내가 들어가서 몰게, 몰게, 내가 몰게.
선배님 먼저 들어가시고요.
갖고 있어, 갖고 있어. 몰게, 몰게. 자, 수사해 봅시다. 자.
화이팅!
예, 잘 지켜보겠습니다.
화이팅! 무조건 살아, 살아 있어야 된다.
알겠습니다, 형님.
예.
여기 있습니다. 이 잡범 잡으러 갑니다.
야, 이거 어디로 도망쳐?
형, 이 뒤로. 우리 아예. 나 몰라. 나 서울까지 뛰어갈 거니까.
야, 나도 몰라.
형. 형. 저 파란 팀이 형 거나 내게 있나 봐요.
축구장인데?
그러네. 아이, 어디까지 가요?
얘기 좀 하시죠, 얘기 좀.
아, 잠깐, 대화, 대화. 오케이.
예.
형.